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지나간 일들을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
사막의 강물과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 내 안에 새일 행하실 주만 바라봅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아멘. 지금도 교회로 향하고 있을 그 발걸음들 잘 지켜보실 줄 믿사오며 저희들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찬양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G 한번 쳐볼래요?
G 코드.
맞나요? 네. 찬양하면서 같이 들어가실까요?
기뻐하며 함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한 번 더 부르십니다. 기뻐하며,
기뻐하며 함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가장 귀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한 번 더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아멘. 할렐루야. 하루하루 살아 숨쉬는 동안 주님의 은총을 입어서 저희가 살아가고 있는, 저희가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저희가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오랜 신앙의 선배들도 하며 함께 불렀던 찬양인 것 같습니다. 함께 부르실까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 예수와 주의 얼굴 뵙기 전에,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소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초막이나 궁궐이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덮습니다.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한 번 더 부르실까요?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내 생각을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안에서 내 영혼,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선하신 주님, 우리의 삶이 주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이 벌어지더라도 우리 삶이 안전하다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모든 것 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립니다.
아멘.
두려움 내려놓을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모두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가 될 수 있는 마음으로 조용히 묵상하시면서 주님 앞에 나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